네, 오늘 이십삼 과 유스라 마디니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수업으로 들어가서 어, 몇 가지 문장을 오늘도 같이 살펴보고 어, 해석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줄에 One of these people 여기서부터 볼게요. 여기 봐주세요. One of these people was eighteen-year-old Yusra Mardini. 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죠? Was가 동사니까. 자, 그런데 지금 이 동사가 어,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 단수가 나와야 돼. 단수. 그지? Was니까. 만약에 복수면 were가 나왔겠죠. 그죠? 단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는 이 주어는 단수 주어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얘가 주어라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이제 헷갈릴 수가 있어. 왜냐면 뒤에 뭐가 와요? These people이 오죠. These people. 이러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이니까 그 중에 한 명, 요, 요거가 이제 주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주어하고 뭐를 맞춰줘요? 여기 동사를 수일치를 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was가 오게 됩니다. One of these people, 이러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이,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은 여기서 누구였냐? 바로 앞에 나온 refugees, 난민들이 되는 거죠. 이러한 난민들 중에 한 명이 바로 누구였다? 열여덟 살 된, 자, 형용사로 그냥 쓴다 그랬죠? 어, 열여덟 살 된, 마치 한 단어의 형용사처럼 하이픈으로 이어줘서 써준다 그랬습니다. 열여덟 살 된 유스라 마딘이었다 라는 거죠. 네, 한 문장 띄고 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But부터 보세요. But in twenty sixteen, it became too dangerous to live in her hometown, Damascus. 같이 볼게. 아, 그렇지만, 자, 마디니가 원래 직업이 뭐야? 수영 선수였잖아. 그지? 그것도 국가대표 수영 선수였어요. 시리아에. 그래서 국제대회에 참가하고 그랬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천십육 년도에는 it became too dangerous. 너무 위험해졌대. To live, 살기에. 어디에 살아? In her hometown, Damascus. 살기에는 너무 위험해졌다라는 문장이죠. 여기서 it은 뭡니까? It은 그것이라고 해석되나요? 안 되죠. 가짜 주어예요. 가주어. 네. 그래서 진짜 주어는 사실 이 to부정사가 진짜 주어라고 할 수가 있, 있겠죠. 그쵸? 어, 사는 것이 너무 위험해졌다라는 얘기야. 어디에서? Damascus라는 그녀의 고향에서 사는 게 위험해졌다. 이 얘기죠. 전쟁 때문에.
자, 그 다음 뒤에 문장 볼게요. She left with her sister and twenty other people traveling through Turkey before trying to reach Greece. 자, 그녀는 left, 떠났는데요. 그녀의 어, 여동생과 또 스무 명의 다른 사람들과 함께 떠났죠. 그녀의 나라를 떠났죠. 자, 그 다음에 컴마 나오고 ing 나오면 얘는 네, 분사구문이라고 했습니다. 분사구문은 뭐를 생략한다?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같을 때는 주어를 다 생략해주고 그 다음에 접속사도 생략한다. 그랬었죠. 왜 분사구문을 쓰지? 말 짧게 하려고 쓰는 거야. 말을 짧게 하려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어, 문맥에 따라서 생략된 접속사는 우리가 그냥 넣어주면 돼. 어, 말이 되게 문맥에 따라서 넣어주면 돼. 자, 같이 볼게요. 그러면 스무 명의 사람들과 또 여동생과 함께 떠났는데 떠나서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Traveling through Turkey. 터키를 통해서 이동했다는 얘기죠. 그죠? 뭐 하기 전에? Before trying to reach Greece. 그리스에 어, 도착하려고 하기 전에 터키를 통해서 이동했다라는 거지. 의역을 하면 의역을 하면 터키를 경과해서 그리스로 갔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죠? 음. 그래서 여기서는 어, 우리가 추측해 보건대 아마도 아, 스무 명의 사람들과 함께 떠나서 and 그리고 그녀가 traveled 여행을 했다가 되겠죠. 그죠? Travel through Turkey. 어, 원래는 이렇게 긴, 긴 문장이었을 텐데 어차피 주절에 she하고 또 종속절에 she하고는 똑같잖아요. 생략하는 거예요. 그냥 말 짧게 하려고. 그리고 she가 traveling 한 거잖아. 그러면 능동이지. 그러니까 여기다 ing를 갖다가 붙인 거죠. 접속사 생략하고요. 그래서 traveling이라는 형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Their boat 좀 지우고 갈게요. 자, their boat was meant 였었죠. Was meant. 이거 안 된다 그랬죠. For six people, but it was carrying twenty-two. 그들의 배가, 배가 meant 나왔어. Meant. 그러면 이 mean이 뭔지 먼저 알아야 돼. 그치? Mean은 의미하다 혹은 의도하다, intend하고 똑같은 뜻인데요. 자, 과거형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Meant가 되겠죠. 의도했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과거 분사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과거형이랑 형태는 똑같아요. meant가 됩니다. 그죠? 여기까지는 동사라 그랬죠. 여기는 뭐라고? 형용사라 그랬죠. 그래서 의도된 이라는 뜻을 갖게 됩니다. 의도된. 자, 다시 문장으로 와볼게요. 여기서는 그래서 수동태가 쓰여야 돼. 수동태가. 왜? 보트가, 배가 자기가 뭘 의도할 수 있나요? 아니죠. 그 보트는 의도가 되게, 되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수동태를 쓰는 겁니다.
For six people, 여섯 명의 사람들을 위해서 의도되어졌다는 얘기는 즉 여섯 명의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졌다. 다시 바꿔 말하면 육 인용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들의 보트는 육 인용이었어. But it was carrying twenty-two. 그렇지만 그 보트는 was carrying, 옮기고 있었다. 이십이 명의 사람들을 옮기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평소보다 어, 원래는 여섯 명인데 지금 열여섯 명을 더 태운 거예요. 네. 고장 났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 문장은 어디로 가냐면요. 여기로 가줄게요. 네, 이쪽으로 갑시다. 자, 고장이 나가지고 막 그 수영하는 사람들 네, 네 명 내려가지고 막 앞에서 보트 끌고 뒤에서 막 밀고 이렇게 하면서 막 갔잖아요. 네, 그 얘기 지금 봅시다. They push and pulled the boat for three hours, finally reaching Lesbos, a Greek island. 여기까지 볼게요. 자, 그들은 그 네 명 수영할 수 있는 사람 네 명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 가리키는 거죠. 그 사람들은 밀고 당겼어, 보트를 for three hours, 세 시간 동안, 그쵸? 물속에서 세 시간 동안. 그래서 finally 어떻게 했어? 닿았잖아. 도착했잖아. Lesbos. 그 섬은 바로 뭐야? 이건 동격이네요. 그죠? 어디, 무슨 섬? 그리스의 섬인 레스보스에 도착했다, 결국에는. 그렇게 되겠죠? 자, 지금 여기도 보면 컴마가 있고, 네, 아이엔지가 있어서 이것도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이 분사 구문은 그러니까 뭐겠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nd then finally 그다음에 they 뭐겠어? 과거 과거 시제니까 reached 이렇게 갔겠죠, 원래는요. 그런데 보니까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같네요. 그러니까 생략, 또 접속사도 생략. 예. 그래서 reach는 그들이 다 한 거니까 능동이죠. reaching. 이렇게 해서 바뀐 겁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결국에는 도착했다. 레스보스에 도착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볼게요. 아, she didn't win a medal, but her story has inspired many people. 여기 한 문장만 볼게요. 자, 그녀는 메달을 따지는 못했어요. But 그렇지만 그녀의 스토리가, 그녀의 이야기가 has inspired. 여기가 이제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자, 영감을 주어왔어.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겠죠. 자, 현재 완료 선생님이 메모해 준 거 있죠? 현재 완료라는 거는 뭐다? 지금 선생님 수업을 안 듣는 몇몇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적어줄게요.
현재 완료는 과거의 일에 의해 뭐가 현재의 상태가 되었음을 나타내는 뭐다? 시제다. 우리나라에는 시제가 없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랬죠.
자, 중요한 거는 뭐다? 뭐에 집중하고 있는 거다? 현재의 상태에 집중하고 있는 표현이야. 알았지? 그래서 과거에도 영감을 주기 시작했고 현재에도 지금 영감을 주는 상태다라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요거는 현재 완료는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선생님 예를 든 게 또 뭐 있었죠? I have cleaned my room. 이렇게 해봅시다. I have cleaned my room. 자, have cleaned 현재 완료죠? 내가 방을 어, 청소해가지고 지금은 어떤 상태? 지금은 방이 깨끗한 상태. 그지? I have cleaned my room and now it is clean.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런 시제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과, 단순 과거형이랑 비교를 하면 어떻다 그랬지? 얘를 단순 과거랑 비교를 한다면 I cleaned my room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방을 청소했었다. 오 년 전에 했을 수도 있고요. 일 년 전에 청소했을 수도 있죠. 네, 현재랑 연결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런데 이렇게 쓰면 뭐야? 어, 내 방 그래서 지금 깨끗해. 현재의 상태에 집중한 표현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현재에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어떤 상태야? 어, 영감을 주고 있는 상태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해석을 다 마쳤고요. 해석 숙제를 하시면 되겠고, 다음 주 시험도 이 범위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숙제를 총 정리해서 화면으로 띄워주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